다르게 보는 뉴스 인제대 김창룡 교수 연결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국가적 재난 사건이죠. 세월호 보도에서 그런데 언론들이 많은 문제를 노출하고 있습니다. 급기야는 취재 현장에서 기자들이 쫓겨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실태와 원인 또 개선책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미디어의 재난 보도 실태 어떻게 파악하고 계신지요?
참 안타깝습니다. 침몰 초기부터 이 전원 구조라는 오보가 나갔습니다. 그 이후에 실종자 수색 작업 중에 벌써 보험료를 계산해서 보도하는, 그야말로 유가족이나 실종자 가족을 자극하는 이런 보도가 나오더니 구조대 선체 진입했다, 공기 주입 시작됐다, 이제 전혀 확인되지 않은 이런 일방적인 추측 보도가 나갔고, 급기야 현장에 있는 실종자 가족들은 분통을 터뜨리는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요.
네.
그 외에도 사고 원인도 아직 안 밝혀졌는데 벌써 북한 소행 추측이다, 이런 추측성 보도도 나왔고, 또 시신 발견도 하기 전에 벌써 공영방송에서 시신이 뒤엉켜 있다, 이런 성급한 오보도 나가서 실종자와 또 그 유가족들의 고통이나 슬픔, 이 분노를 더 키우는 오보 행렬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예, 앞서 나가는 보도 또 추측 보도 이런 것들이 유가족들과 실종자 가족들을 거의 두 번 죽이고 있는 셈인데요.
네.
그러다 보니 기자들이 취재 현장 또 실종자 가족들로부터 쫓겨나는 상황인데, 이렇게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원인이라고 할 만한 부분이 뭘까요?
예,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원인을 꼽을 수 있겠는데요. 우선은 이 매체 간의 특종 경쟁이 매우 치열해집니다. 이런 재난 상황이 발생하면 매체 간에 하나라도 새로운 것을 발견해내려는 그런 과잉 특종 경쟁이 이런 오보를 부르는데요. 설익은 보도가 난무하게 되고 때로는 유가족 오열 장면을 클로즈업해서 내보내는 이런 부분도 묵과할 수 없는데요.
네.
또 하나는 이 재난보도 준칙이랄까요. 언론 윤리 강령 이런 것이 무시되기 때문에 그러는데, 이런 재난 상황에서 재난보도 준칙을 만든 것은 바로 그런 것을 지키라고 해놓았는데 이런 유가족 울리는 보도가 더 많아지고, 마지막으로는 지금 보시면 과거보다 미디어 상황이 상당히 달라졌다. 그게 뭐냐면 늘어난 매체 수, 그에 따른 기자 수가 지금은 거의 통제 불능 상태까지 오지 않았는가.
네.
중앙의 신문사, 방송사나 지역 인터넷 언론사나 지금 거의 수백 명의 기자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매우 혼란스럽죠.
예. 지금 수백 명이 뭡니까? 거의 몇천 명 수준으로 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죠.
한 언론사에서만 해도 100명까지 간 언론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수십 명씩. 네.
그러다 보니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 같은데, 저도 기자로서 반성할 부분이지만 그 취재 현장에서는 그 유가족이나 실종자의 입장을 배려해서 신중하게 보도한다. 이런 원칙을 지키는 게 사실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김 교수님도 기자 생활을 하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비슷한 상황에서 어떻게 취재하고 보도하셨는지 지금과는 좀 달랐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예, 사실 재난 보도란 것은 과거나 지금이랑 큰 차이가 없는데요. 현장 기자들도 고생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만, 신문사나 방송사 내에 있는 이런 부장이나 국장들하고 인식 차이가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언론사와 비교하면서 이런 것이 나오는데 너는 왜 그런 걸 안 쓰느냐, 확인 안 된 것입니다 해도 너만 기자냐, 이런 식으로 압박하는, 그러다 보니까 취재 기자들은 상당한 심리적 부담감을 느끼고요.
아하.
또 그 외에도 기자들 중에서는 특종 욕심 때문에 이 과잉 보도를 하거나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저도 기자면서 특종 욕심 없는 기자가 없습니다.
네.
하지만 이런 재난 보도 때는 어떻게 하는 것이 정도의 저널리즘을 실천하는 것인가. 현장에서 이런 것들을 얘기하게 되면 데스크나 국장하고 부딪히는 경우가 많지만 저는 그걸 부딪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긴 기자 생활을 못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떻든 이런 상황에서 기자들만 탓할 수 없는 그런 메커니즘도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하. 정확히는 이런 재난 관련 보도에서 특종이 무엇인가에 대한 정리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 유가족들의 슬픈 모습을 극대화하는 게 특종이 아닐 것이고 오히려 시스템의 문제라든지 원인에 집중하는 것이 특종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현재 문제는 어떤 슬픔을 판달까요?
그렇죠.
또 고통을 팔고 또는 희망을 파는 데서 좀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은데요. 이런 와중에 또한 인터넷 매체에서는 북한 소행 운운하는 주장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정보가 쏟아지다 보니까 별 얘기가 다 나오고 있는데 이런 추측 보도는 또 어떻게 봐야 됩니까?
저는 이런 건 정말 사회 혼란을 부추기는 이런 추측성 보도는 사실상 유언비어와 같은 것입니다. 사회 혼란법으로 저는 다스려야 된다고 보고요.
법적 제재 수준이다.
그럼요.
예.
그리고 네티즌들도 이런 추측성 보도에 대해서는 요즘은 댓글을 단다거나 바로 홈페이지에 올린다거나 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저는 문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미디어 소비자들이 이제는 기자보다 더 똑똑한 그런 시대로 가지 않느냐.
예.
그래서 저는 좀 더 도의적인 책임을 묻도록, 이런 사람들이 계속 그런 유의 글을 쓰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그냥 넘어간다면 앞으로도 이런 추측성 또는 일방적인 유언비어와 같은 이런 글을 쓰는데 계속 반복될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것들은 글을 쓰는 사람들이 문제를 제기하고 네티즌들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댓글 형태로도 삼아야 될 것이고 법적으로도 이건 문제 삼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차제의 법적 대응을 해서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지적까지 해주셨는데, 결국 이제 언론이 이제 아까 말씀하셨듯이 재난보도 준칙이라는 것도 가지고 있고 언론 윤리 강령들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켜지지 않는 것, 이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아까 말씀하셨던 여러 가지 이유를 대주셨는데 뭐 가장 우선적인 거, 가장 핵심적인 이유라고 할 만한 걸 좀 짚어주신다면.
예. 저는 이 우리나라 언론 윤리 강령은 우리 기자들이 만들었지만 안 지켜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론사에서도 언론 윤리 강령을 굳이 지키라고 요구하지도 않는다는 것이죠.
네.
이게 가장 큰 문제인데 BBC나 더 타임즈나 뉴욕 타임즈 같은 경우는 이런 윤리 강령을 고용의 조건으로 명시를 해놓고요. 만약 지키지 않았을 때는 해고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명시해놨습니다.
예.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것은 이런 윤리 강령을 지키지 않아서 법적인 문제로 비화가 되면 미국이나 영국, 스웨덴 같은 이런 데서는 법적으로 큰 민사상 책임을 묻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언론사 입장에서는 법을 지키는 것이 그 윤리 강령을 지키는 것이 법에 대한 처벌을 받는 위험성보다 훨씬 편안하기 때문에 언론 윤리 강령을 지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몰리는 거죠.
아하. 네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 윤리 강령도 윤리 강령 자체로는 좋지만 지키지 않기 때문에 법이 좀 더 강화돼서 윤리 강령을 지키도록 강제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법도 법이고 언론사 자체도 이런 부분에 대한 책임을 세게 물어야 된다는 말씀.
네.
보니까 해외 통신사들도 요번에 많이 나가 있더라고요, 현장에.
네.
그런데 여기 워낙에 오보가 쏟아지다 보니까 해외 통신사들도 한 세네 개 오보를 했나 봐요. 그런데 그게 지금 현재 굉장한 문제가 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 언론사 내부에서. 자, 마지막으로 오보를 예방할 수 있는 방안 어떻게 체계화해야 될까요?
저는 모든 오보의 책임을 물을 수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예를 들면 불가피한 오보가 있습니다.
예.
상황실이나 이런 해경에서 발표가 수치가 혼란이 오고 이런 건 기자 언론사의 책임을 물을 수가 없는 거죠. 문제는 추측성 오보나 어린이의 신원을 공개하거나 혹은 무책임하게 성급한 보도를 한 것은 1차적으로는 언론사 경영자에게 책임도 묻고 또 법적 책임까지도 물어서 앞으로 책임감 있는 보도를 하도록 그렇게 해야 되고 윤리 강령도 저는 정비 안 해도 됩니다.
네.
대신에 윤리 강령을 지키도록 우리나라 사법부가 이 현실을 좀 더 정확하게 인식하기를 저는 기대합니다.
예, 오보의 성격도 분명히 해야 되고 만약에 오보를 냈을 때 책임을 얼마나 구체적으로 꼼꼼하게 따지는지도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말씀 감사합니다.
네.
다르게 본 뉴스 인제대 김창룡 교수였습니다.